가난한 사람들은 여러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걸 깨닫지 못합니다. 그래서 더 가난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첫 번째로 가난의 기준을 모릅니다. 누구나 지금 현재 스스로 가난하다고 느낍니다. 그건 지금 하고 싶은 것을 못하기 때문에 느끼는 상대적 감정일 뿐입니다. 지금 삼시세끼 밥 먹고 살고 있지만 다른 사람은 술 마시고 여행 다니고 가방을 사는데 자기는 그런 걸 못하는 상대적 박탈감을 가난으로 느낍니다. 다시 돌아보면 지금 삼시세끼도 못 먹는 사람도 있고 월세도 못 내서 고시원에 전전하기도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가난의 기준이 막연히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을 못하는 것을 스스로 가난이라고 생각합니다. 가난에 대한 생각의 마인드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로 어느 정도 부자가 될 것인지 기준이 없습니다. 그냥 부자가 되고 싶다는 상상만 가지고 있습니다. 일억이 되면 부자일까요? 백억이 되면 부자일까요? 그런 사람들 물어보면 다다익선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고 합니다. 자기만의 부의 기준이 없습니다. 막연한 이상과 꿈만 꾸고 있습니다. 자기가 원하는 삶의 기준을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그것을 이루기 위한 계획을 만들어 보세요. 그럼 그것이 막연한 꿈인지 실현 가능한 계획인지 글과 숫자로도 확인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근로소득에만 의존합니다. 서울에 집 한 채 마련하려면 이십 년 이상 걸린다고 합니다. 이것은 통계학적으로 근로소득에만 의존한 계산입니다. 자본소득과 금융소득, 기타 소득은 전혀 고려하지 않습니다. 그런 것을 고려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 대한 공부도 전혀 하지 않습니다. 오로지 직장 다녀서 아끼고 아껴 쓰는 것만 할 줄 알았지 돈의 속성과 레버리지를 모릅니다. 알려고 하지도 않고 알아도 자기 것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네 번째로 인생 대박을 꿈꿉니다. 자본이 없으므로 큰 자산을 모으기 위해 위험한 투자를 합니다. 종잣돈의 귀중함을 모릅니다. 공부 안 하고 시작하는 무리한 투자가 결국 폭망이나 사기꾼의 주머니로 들어가게 됩니다. 인생 대박은 모두가 꿈꿉니다. 그러나 사전 준비되지 않고 공부 안 된 상태에서 무리한 투자는 다시 출발점으로 돌아가야 하거나 그 이하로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모든 분야는 사전 공부가 필수입니다. 다섯 번째로 푼 돈을 푼 돈으로 여깁니다. 하루 커피 한 잔 사천오백 원을 에스앤피 오백 지수에 이십 년 투자하였다면 약 사억이 됩니다. 하루 사천오백 원 커피 한 잔, 담배 한 갑의 돈은 푼돈이지만 사억을 푼돈이라 생각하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마시멜로를 하루하루 먹은 결과는 뱃살로 돌아오지만 그 유혹을 참고 인내심을 가진 사람에게만 결과로 다가갑니다. 여섯 번째로 장기 투자를 못합니다. 이십 년 아니 십 년 이상 투자하지를 못합니다. 스스로 어떤 핑계를 만들어 그동안 불어난 돈을 찾아 쓰기 때문입니다. 일 년짜리 적금을 들어도 중간에 해약하고 삼 년짜리 예금을 들어도 중간에 해약하는 것이 가난한 자들의 특징입니다. 투자를 하였다면 수면 매매법, 망치 매매법 등으로 우량 종목에 투자 후 그냥 잊어버리거나 정기 매수 걸어놓고 건들지 않으면 됩니다. 투자한 돈은 투자로 놔두어야 무럭무럭 자라는데 그걸 쓸 수 있는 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다가 주변 친척들이나 지인들이 수술비 등 급한 돈 필요하다고 하면 마음 약해져 언젠가는 주겠지라는 믿음으로 빌려주게 됩니다. 결국 빌려준 돈은 못 받고 사람 잃고 돈 잃습니다. 일곱 번째로 잃지 않는 투자를 해야 합니다. 가장 쉽고 좋은 방법은 은행의 예금 적금입니다. 하지만 그보다 좋은 상품도 많습니다. 증권사 발행어음 알피, 증권사 씨엠에이, 금리형 이티에프 등 요즘 은행 예적금보다 좋은 상품이 매우 많고 다양합니다. 그런데 그런 상품을 모릅니다. 알려줘도 안 합니다. 그러면서 가난을 벗어나려고 하는 생각만 합니다. 주식도 부동산도 절대 잃지 않는 매매만 하신다면 손실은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대박은 공부를 많이 한 상태에서 운이 따르면 얻게 됩니다. 가치는 시대에 따라 다릅니다. 예전에 햄버거를 비트코인으로 결제할 때 당신은 어떤 생각을 하셨나요? 지금 일 비트코인으로 과연 얼만큼의 햄버거를 먹을 수 있을까 상상이나 되시나요? 너무 큰 수익을 바라지 마시고 잃지 않는 투자를 하셔야 합니다. 여덟 번째, 물 들어올 때 노 저어야 합니다. 물 들어올 때 노 저어라는 말이 있습니다. 쉽게 가기 위한 말입니다. 고인 물에서 아무리 노 저어봐야 변하는 게 과연 얼마나 될까요? 물 들어오는 것이 보인다면 그 물줄기에 가서 기다리면 어떨까요? 미국 금리 인하가 당신에게 미치는 영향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환율의 등락이 당신과 어떤 연관성이 있을까요? 중동 전쟁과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여러분에게 어떤 영향이 있을까요? 대출 규제로 전세, 월세, 매매 시장이 얼어붙고 있습니다. 비트코인도 등락이 상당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어디에 어떻게 돈을 투자해야 잃지 않는 투자가 될까요? 증권사 찌라시들은 어떻게든 뉴스를 만들어내지만 그 뉴스들의 진짜와 가짜를 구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공부가 필요합니다. 아홉 번째, 고기 지나가는 곳에 그물을 쳐야 합니다. 자본의 순환 시장입니다. 지금 자본이 어디로 흘러간다고 보고 계시나요? 은행, 주식, 부동산, 채권, 현물, 코인 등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지금 돈이 몰리는 곳이 어디라고 생각하시나요? 어디를 투자해야 안전하게 돈을 불릴 수 있을까요? 돈이 가는 곳을 알아도 그 시장을 모르면 투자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모든 분야에 조금씩이라도 공부하고 최소 자금으로 투자를 해보아야 합니다. 그래야 좋은 기회가 왔을 때 그 기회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기회가 와도 그것이 기회인 줄 모르고 그거 다 사기래 하면서 지나가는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물론 사기일 수도 있지만 진짜 기회일 수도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사기라고 하였지만 벌써 일억 원을 넘었습니다. 지금도 사기라고 생각하시나요? 만약 수년 전 그냥 소액이나마 사놓았다면 지금 얼마나 되었을까요? 기본적으로 자본의 고인물들은 그 자본 안에서 놀고 있습니다. 부동산은 부동산에서 놀고 주식은 주식에서 놀고 있습니다. 그러나 자산가들은 자산의 다양화로 리스크를 방어합니다. 주식으로 돈 많이 벌어서 부동산을 사고 부동산을 돈 많이 번 사람들은 배당주를 삽니다. 그것이 자산의 방어도 되지만 세금적인 문제, 증여 등 여러 가지 문제를 줄이려고 생각하고 고민합니다. 아홉 번째, 돈에도 유행이 있습니다. 코인은 변동이 심하고 미국장은 최고점이고 국내 주식은 박스피에 머물러 있습니다. 국내 부동산은 선별적 등락과 미분양이 양극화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도대체 어디에 투자를 하여야 할까요? 그건 제가 답을 해드리지는 못합니다. 자기 공부의 양에 따라 달라집니다. 필요하다면 쉬어가는 것도 잃지 않는 좋은 방법입니다. 열 번째, 시간 활용을 못합니다. 모두에게 똑같이 주어지는 것이 시간입니다. 그 시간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쓰는 것에 따라 인생 후반은 크게 바뀝니다. 대통령의 시간과 기업 회장의 시간과 폐지 줍는 분들과 여러분들의 시간은 똑같습니다. 그러나 효율적인 부분은 전혀 다릅니다. 인적 레버리지를 활용하는 사람들과 직접 일을 해야 입에 풀칠을 하는 사람들은 똑같은 시간을 사용하면서 그 결과와 성과는 천지 차이입니다. 출발선이 다르다고 부모님 원망하지 마세요. 당신이 살아오면서 과연 정말로 이것이 아니면 안 된다는 열정과 갈망을 가지고 집중했던 시간이 도대체 얼마나 될까요? 사람마다 시간의 가치는 다를 수가 있습니다. 앱테크에 투자하는 시간이 소중할 수도 있고 돈 생기면 우량 주식 사는 것이 중요한 사람도 있습니다. 블로그에 글을 쓰는 것이 소중할 수도 있고 봄에 밭에 씨앗 뿌리는 것이 소중한 사람도 있습니다. 책 읽는 시간이 중요한 사람도 있고 맨발로 산책하는 시간이 중요한 사람도 있습니다. 그 결과는 한 달 뒤, 일 년 뒤, 십 년 뒤 등 미래에 돌아옵니다. 결론적으로 가난을 벗어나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티비, 넷플릭스 등 본 건 많아가지고 가진 것도 없으면서 자신의 삶을 드라마로 착각합니다. 푼 돈의 소중함을 모르고 하루 커피 한 잔을 당연하게 생각합니다. 언젠간 백마탄 왕자님이나 공주님을 기다리면서 자기에게 대박의 행운이 오기만을 기다립니다. 경제 공부는 하지 않습니다. 주변의 주식, 부동산으로 망한 사례만 듣고 절대 손도 대지 않습니다. 근로소득이 전부라고 생각합니다. 자본소득이 무엇인지를 모릅니다. 복리, 말은 들어봤지만 어떻게 하는지 모릅니다. 커피값은 있으면서 서점에 가서 책 한 권 사는 것은 손을 덜덜 떱니다. 휴대폰 게임은 좋아하면서 경제 관련 내용은 따분하게 느낍니다. 경제에 관심은 없으면서 돈 쓰는 것은 좋아하면서 돈 모으는 방법은 모르고 돈 많은 부자들을 경멸합니다. 그러니 가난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